됐다. 지연아, 여기 봐봐. 지연아, 티라노. 이리 와, 지연이. 사진 찍어줄게. 티라노. 자, 티라노 앞으로 가봐.
앞다리 모르겠다.
어.
아까 여기 뼈였어, 뼈. 그리고
뭐 딴 걸 찍고 애들을 찍고.
동영상 그 가서 또 보게. 어, 움직인다, 얘네들 다.
아, 움직여.
자, 여기 보세요.
저 뒤에도.
어. 됐다. 이제 내려와.
엄마 스테고. 스테고. 스테고.